멍청한 트럼프는 첫째, 세상이 자유민주주의와 공산 독재주의로 구성된 시스템 흐름을 모르는 것 같다. 두 시스템 전부 윤석열처럼 자유를 강조하지만 공산 독재주의의 자유는 특권층만의 자유를 말하는 것으로 러시아의 푸틴, 중국의 시진핑, 북한의 김정은 등이 말하는 자유다. 반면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는 국민의 자유를 말하는 것이다. 두 번째, 트럼프는 공산 독재주의 자의 모습으로 양 진영에 대응하다 보니 이에 특화되어 있는 공산 독재주의 지도자들에게는 번번이 패하며 자유민주주의 지도자들에게는 반감과 분열의 원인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리하여 이스라엘의 네타냐후도 이처럼 멍청한 트럼프를 알차게 이용해 먹고 있다는 느낌이다. 이스라엘의 네타냐후의 문제는 다음번에 다루겠다.